작년에 오고 못 온 것 같아요. 일월 출정, 뭐 삼월 출정 계속 지나갈 때 여기 민등산 해돋이 설렁탕이 여기 지나갈 때 끝날 시간이라 음, 가보겠습니다. 민등산 해돋이 설렁탕 오랜만이다. 우와, 오랜만이다. 민등산아. 든든하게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좋네요. 봐봐. 아, 설렁탕 나왔고요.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으로 올랐네. 아, 아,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니까는 가격이 많이 올랐군요. 음, 내용물은 똑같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와, 푸짐한 고기 한번 먹을까요? 아, 아, 좋다. 야, 기가 막힙니다. 후추 팍팍. 어? 후추가 없네. 음, 일단 그러면 파를 팍팍. 파를 듬뿍. 아, 파를 또 듬뿍 넣는 게 또 하이라이트죠. 음, 야, 오, 푸짐하다. 와, 고기가 대박이죠. 음, 와, 오랜만이네. 음, 어, 맛있겠다. 와, 고기가 진짜 대박이네. 만 사천 원이라도 아깝지가 않아요. 음, 또 김, 김치가 또 맛있죠. 음, 김치. 음, 고, 음, 어, 어, 진짜 맛있다. 음. 와, 꽃이 정말 예쁘죠? 우와, 꽃이 너무 예쁘다. 음, 우와. 민등산 해돋이 가마솥 설렁탕. 어, 정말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커피도 맛있어요. 이거에 자판기에서 빼는 건데 커피 원두가 좀 틀린 것 같아요. 좀 좋은 거 쓰는 것 같아요. 믹스 커피도 맛있습니다. 음, 만 사천 원은 올랐구나. 어, 가격이 좀 오른 게 아쉽긴 하지만 고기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설렁탕을 먹은 건지 한우 고기를 먹은 건지 모르겠네요. 음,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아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지금은 다섯 시에요, 다섯 시. 요즘 해가 좀 길어져 갖고 아직 여유는 있네요, 좀. 이제 인트라운 체크인하고 들어가서, 어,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좀 씻고, 그리고 랜드로, 우리의 랜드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저 가보시죠. 고고고.
우와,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설렁탕 먹고 사북 들어왔습니다. 아, 이쯤 오면은 항상 새롭죠. 애증의 도시 사북. 빰빠밤빠바바바빠밤빠바 빠바. 내니마 보았냐, 내니마 보았나, 아주 작은 나의 마음을. 빠. 아, 아, 노래도 좋고 강릉 갈 때는 또 이, 어? 백미현님의 또 노래, 아, 아주 좋죠. 음, 사북, 애증의 도시 사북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인트라운으로 체크인하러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랜만이다, 랜드야. 사북이구나. 음, 그래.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사북 시내. 여기가 해발 육백오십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팔 분. 아, 엄청 오래 걸렸죠. 완전 그냥 반나절이 걸렸네, 반나절이. 제가 좀 워낙 천천히 오늘 좀 즐기면서 왔더니, 어, 사북 로타리 오면서 하이원 셔틀버스, 어, 저기, 어, 저기 버스 있구나. 아, 저 버스예요, 저 버스. 저기 버스 보이죠? 하이원 셔틀버스가 여섯 시 오십 분에 있더라고요. 아, 아직 한 시간 후, 후 정도에 저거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셔틀 타고 또 어떤 기분일지. 아, 이 주, 거의 이 주 한 십오 일 만이구나. 인트라운아. 음, 반갑다. 그럼 저는 체크인 하겠습니다. 고고고. 빠밤. 또 인트라운입니다. 여기는 십 층이고, 어, 오늘 아고다 브이아이피 특가로 오십오만 사천이백 원 트윈이죠. 어, 원래 이렇게 딱 들어오면 커튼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우, 지금 시간은 여섯 시입니다. 우와, 오, 완전 거의 끝에요, 끝에. 건물 끝에. 아, 여기는 또 처음 봤네요. 항상 저쪽 왼쪽에 있는데 그쪽에 많이 있었는데 여긴 진짜 완전 정면에 있네. 랜드가 우리의 환상의 나라가 완전 정면에 있죠, 정면에. 음. 음. 와. 최근에 이렇게 십오 일 만에 또 출정을 할지는 몰랐네요. 음, 지장청계천 늘 잘 흐르는군. 아, 아까 서울 봉천동 그쪽에, 그쯤에서 열두 시 반에 출발한 것 같은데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 지금 다섯 시 반, 여섯 시에요, 여섯 시. 다섯 시간 걸렸어요, 다섯 시간. <laughs> 정말 천천히 왔죠. 휴게소에서 막 간식거리도 한참 먹고 정말 여행처럼 왔습니다. 보통 때는 항상 여기 오느라고 막, 어, 저녁에 늦게 오거나 새벽에 일찍 출발해서 막 엄청 피곤하고 그랬는데, 음, 지금은 컨디션이 아주 좋네요. 이렇게 낮에 오니까 또 힐링되고 좋네요. 드라이브도 막 눈요기 하면서 쫙 하고, 저 안에는 지금 엄청 복잡하겠죠. 랜드야, 형이 왔다. 사월 출정이다. 사월 출정이다. 음, 반갑다, 랜드야. 오늘 좀 어떻게 객장내가 어떨지 참 궁금하네요. 이따 어, 제가 저기 구독자분이 말씀해 주신 대로 하이원 셔틀버스 저기 사북역 앞에 저기 서 있더라고요. 여섯 시 오십 분. 음, 지금 여섯 시니까 거의 한 오십 분 후면은 어, 셔틀버스가 다닌다고 하네요. 음, 저거 한번 타보고 가보겠습니다. 아, <laughs> 지난번에 여기 이렇게 <laughs> 한 시간 사 분, 아, 한 시간 사 분도 더 걸린 것 같죠. 어, 걸어 올라갔던 그 추억이 또 새록새록 머릿속을 스치네요. 아, 참 즐거운 추억이었네요. 음. 한 번은 꼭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저는 개운하게 샤워를 한번 하고 이제 일 일차 출정, 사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출정 일 일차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보시죠. 빠밤! 여기는 하이원앤 강원랜드 인트라운 전경뷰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버스를 탔습니다. 인트라운.
We sincerely welcome all guests visiting Highone Resort.
와, 여섯 시 오십 분 금방 됐네요.
We will try our best for safe drive.
아, 엄청 뛰어왔습니다.
Thank you.
아, 어, 사람이 한 다섯, 여섯 명 있는 것 같네. 아, 이렇게 도는구나. 아, 바로 앞에 버스 있는 거 괜찮네요. 입장료 굳었네. 입장료. 입장료 벌었습니다. 어, 인트라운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걸 몰랐네. 어? 여기 만안 곤드레 닭집으로 바뀌었구나. 옛날에 여기 고향 한우촌이면 고기 먹으러 많이 왔었는데. 음, 오, 버스 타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네요. 음, 새록새록 합니다. 오, 아, 힘들어. 인투라온. 오, 삽으로 다리 가고 있습니다. 이런, 오, 어, 셔틀 괜찮네요. 음, 좀 전에 여기서 탔었죠. 여기 요 앞에. 네, 여기서 탔습니다. 바로 인트라온 앞에 있습니다. 버스는 하루에 한 이십 번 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시간만 맞추면 또 나름 또 저렴하게 또 랜드로 올라갈 수 있네요. 또 택시 타고 갈 때하고 또 느낌이 또 확 다르네요. 이런 분위기네요. 오, 랜드가 보입니다. 랜드가. 차 타고 갈 때는 찍기가 좀 불편했었는데 엄청 잘 보이네. 오, 버스 타길 잘했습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아, 삼월달에는 어떻게 이 길을 걸어 올라갔지? 그리고 이걸 왜 걸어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버스 타면 되는 거야. 오랜만이다. 오랜만 아니구나 랜드야. 십오 일 만이다 랜드야. 다리 빵. 어우, 다리 저 사이에 그냥 예쁘게 떠있네. 워터월드 주차장 금방 오는구나. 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사 분입니다. 음, 아까 로컬 전용 버스가 길이 안 보였어요. 어, 재밌네. 오, 이 밖에 있어도 주가 있구나. 음. 와, 이걸 어떻게 진짜 걸어왔나. 진짜 참 대단합니다. 저도 참 대단합니다. 와, 이걸 어떻게 걸을 생각을 했나. 와, 지금 버스로 와도 뭐 육 분 가까이 걸리는데, 뾰족뾰족 카지노 신관, 옥색 지붕아. 아, 예전에는 코로나 때는 여기 앞에 여기가 흡연실이었는데 저 칸막 있죠. 음. 오,
다음 승강장은 그랜드 호텔
그랜드 호텔.
고객님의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를 바랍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지노.
Next stop is Grand Hotel and Casino. For your safety, please wear seatbelt.
오, 오, 카지노. 야, 잘 올라왔습니다. 카지노 셔틀 아주 잘 돼 있네요. 와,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음, 야, 입장료 벌었습니다. 입장료. 근데 입장료 번 게 문제가 아니라, 어우, 버스 타고 오니까 영상에 담을 수 있는 것도 많고 또 랜드뷰가 새롭네요. 음, 차가 높아서 그런지 제가 자차로 타고 왔을 때는 못 느끼던 view가 펼쳐지네요. 어우, 이야, 이 조명이 이제 살살 들어오는구나. 크. 오늘은 금요일 지금 저녁 여섯 시예요. 저녁, 아, 아니구나. 여섯 시 오십팔 분이에요. 일곱 시. 그렇죠. 제가 여섯 시 오십 분 셔틀을 탔으니까. 크. 와, 지난번에는 저기서 저기 주차장에서 시작하고 마감하고, 음, 결과 보고하고 그랬죠. 아, 이게 달팽이 숲길이 요쪽이에요, 요쪽. 요쪽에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서 이렇게 쫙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 저기서 보는 이 랜드뷰도 그랜드 호텔 메인 타워라고 얘는 하고요. 저 옆에 거 유리로 된 건 컨벤션 타워라고 하고요. 그랜드 호텔 메인 타워, 컨벤션 타워. 카지노는 메인 타워의 저 옥색 지붕 있는 데 있고. 아, 어우, 기분이 새롭네. 새로워. 아, 공기는 언제나 상쾌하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지대 해발 여기는 팔백 미터에 위치한 한 곳이에요. 어, 아까 사북 시내는 육백이 좀 넘고 육백오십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음, 여기는 팔백 미터. 그러면 저기 마운틴 콘도는 더 높으니까 구백 미터 되겠네. 음, 마운틴 콘도 스키하우스 저기는. 음. 자, 그러면 입장권 발권하고, 음, 한번 입장해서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쓱 둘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랜드로 고고고 가 보시죠. 사월 출정 일 일차 저녁 일곱 시에 랜드 앞에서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만원짜리, 오천원짜리 이거 쓰리카드 영상 만들 때 쓰고 천원짜리는 아예 가져오지도 않았어요. <laughs> 무거워서. 어, 십만원짜리는 십만원짜리 하나 더 있는데 십만원짜리 하나 더 있는 거는 제가 가방에 놔두고 깜빡 잊고 안 갖고 왔네요. 음, 이거는 아우, 갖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환전을 하려고요. 예, 쓰리카드로 잘 사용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원짜리, 오천원짜리. 뭐 얼마 되는 거야 이거? 둘, 넷, 여섯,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한 십육, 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 쓰리카드 영상 잘 만들었다. 고맙다. 십, 너의 이제 임무는 끝났다. 음. 자, 어우, 들고 다니는 것도 일이네. 아. 이렇게 랜드 칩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만 원, 만 원 신규 칩. 음. 아, 그럼 이제 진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바.